자, 카드 한 덱을 준비했는데요. 여기서 제가 이렇게 쭉 넘길 테니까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. 네, 됐습니다. 자, 혹시 고른 카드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할 건데 기억하셨어요?
네네.
네, 좋습니다. 그러면 빨간색이랑 검은색이 있는데 제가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. 검은색, 빨간색. 아, 빨간색일 것 같네요. 맞나요?
어, 네, 맞아요, 맞아요.
네, 맞아요. 그럼 빨간색에는 하트, 다이아몬드가 있는데 다이아몬드는 아닐 것 같고
어,
하트가 맞나요? 아, 맞아요.
네, 맞아요.
자, 놀랍게도 제가요, 그 카드일 것 같은 카드를 이 안에서 지금 없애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자, 분명히 여기서 본 거 맞죠?
네.
근데 놀랍게도 그 카드만 사라졌습니다. 자, 좀 볼게요. 뭔지 몰라요. 하트인 것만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 카드가 여기 있나요?
어, 없어요, 없어요.
확실해요? 아, 뒤에 끝까지.
없어요.
없어요. 자, 놀랍게도 그 카드일 것 같은 걸요, 제가 주머니에다가 미리 예언을 했다면 얼마나 놀랄까요? 자, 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여기 카드 하나 준비했는데 본인께서 선택한 거는 빨간색이고 하트이고 그리고 숫자는 10 하트입니다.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
네, 좋습니다.